삼성, 애플 등 글로벌 기업이 중국 시장을 등져도 중국에겐 도둑질이란 기술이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말아야. 솔직히 애플이 망해야 우리가 삼. 애플이 중국을 발전시키고 도와주고 있는 거임. 애플, 테슬라 이런 기업들이 지금의 중국 만든 거임. 우리 엘지 하이닉스도 탈중국 빨리 해야. 네티즌들이 왜 그렇게 반응하고 댓글을 달았을까요? 이유를 한번 봅시다. 최근 애플과의 계약에서 크나큰 실망감을 안겨준 중국 최대 디스플레이 업체 비오이의 아이폰 십사 올레드 생산 물량이 제로에 수렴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 현재 아이폰 십사 신제품 출시를 불과 몇 달 앞둔 애플이 삼성과 엘지를 버리고 그저 싼 맛에 중국산 부품을 선택했다가 천문학적인 규모의 리콜로 인한 금전적 피해를 입은 것은 물론 이에 따라 외신들까지 이를 대서특필하며 애플 제품의 품질에 대한 신뢰도에 매우 큰 타격이 예상된다는 강한 우려를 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애플은 최근 엄청난 분노를 표출하며 중국 기업과의 계약을 전면 폐기해버린 즉시 다급히 삼성과 엘지에게 긴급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현재 매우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이번 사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얼마 전부터 수많은 중국 입 관련 매체들에선 연일 중국 최대 디스플레이 업체인 비오이가 올 하반기 출시 예정인 아이폰 십사 일반 모델에 드디어 중국 비오이가 만든 올레드 패널을 공급한다는 소식을 앞다퉈 대서특필했는데요. 심지어 이는 지난 십칠 년간 글로벌 최정상을 유지해왔던 한국 디스플레이 업계에 대한 명백한 도전장이 될 것이라는 강한 기대감까지 표출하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오이는 이를 발판 삼아 내년에 출시될 예정인 아이폰 십오 시리즈에서는 반드시 삼성과 엘지를 꺾고 향후 출시될 아이폰의 상위 모델 라인업에 비오이에서 제작된 올레드를 납품하겠다는 원대한 계획까지 내비치기 시작했는데요. 다만 업계 내부에선 그동안 수많은 품질 이슈 때문에 애플의 엄격한 품질 테스트를 수차례나 통과해내지 못했던 비오이가 삼성과 엘지의 물량을 가져오는 것은 극히 한정적일 것이라면서도 최근 몇 년 사이 애플이 경쟁사인 삼성과 엘지 디스플레이의 올레드 패널의 의존성을 줄이기 위해 지속적으로 중국 BOE 패널의 도입을 시사해왔던 것을 미루어 본다면 중국 인매체들과 BOE 측의 기대감이 결코 허황된 전망만은 아니라는 분석도 내놓고 있었습니다. 애플은 그동안에도 패널과 카메라, 모듈 등 상당수의 부품을 복수의 업체에서 공급받는 것을 선호해 왔는데요. 이는 외부 요인으로 인한 부품 조달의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고 해당 업체와의 가격 협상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한 것으로 풀이되어 왔습니다. 결국 애플은 이러한 이유 때문에 삼성과 엘지 디스플레이 외에 비오이라는 새로운 공급 업체를 한 군데 더 늘린 것이라는 분석이 중론으로 자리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지난달 이십육 일 중국 인매체 마이드라이버스는 최근 다수의 소식통을 인용해 비오이와 애플이 아이폰 십사 육 점 일 인치 올레드 패널 공급에 관한 계약을 체결했다고 전했는데요. 계약 규모는 약 구십오억 원 정도로 상당히 작다고 할 수 있지만 앞서 비오이가 아이폰 십이 출시 당시 메인 제품용 패널을 공급하기 위해 애플과의 협상 과정에서 최종 품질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해 이후 교체용 패널에서만 한정적으로 사용되어 왔던 굴욕적인 과거에 비한다면 비약적인 발전을 이뤘다는 평가를 내리고 있었습니다. 다만 애플은 티포 좋은 다결정 산화물 액정, 즉 백이십 헤르츠 에이치제트의 주사율을 원활하게 구현할 수 있는 저전력 디스플레이를 비오이가 공급하기에는 아직 기술력이 미흡하다고 평가해 프리미엄 모델에 탑재되는 올레드는 기존대로 삼성과 엘지 디스플레이에 전담하겠다는 방침을 밝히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러나 최근 비오이는 자국 정부의 천문학적인 보조금 지원에 힘입어 엘시디 시장에서 우리나라 제조사들을 밀어내고 세계 최대의 엘시디 제조사가 된 바 있으며 얼마 전부터는 더욱 공격적인 투자를 감행해 올레드 시장에서까지 한국을 강력하게 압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올해 초 시장조사업체 음디아에 따르면 한국은 세계 올레드 시장에서 무려 팔십이 점 삼 퍼센트로 독보적인 일 위를 기록하고 있고 아직까지 중국은 십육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한 상황이지만 지금 현재도 쏟아지고 있는 중국 정부의 천문학적인 보조금 지원 앞에서 우리나라는 상당히 위태로운 일 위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고부가가치 사업 중 하나인 올레드 시장은 엘시디와 달리 극악의 기술 개발 난이도로 유명해 품질과 수요를 그저 저가 수주로만 메울 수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중국의 추격이 더딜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지만 이번 애플과 비오이의 올레드 패널 계약 소식은 아무리 소규모일지라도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청사진만 가득할 것 같았던 비오이에게 최근 애플의 핵심 경영진 측에서 충격적인 폭탄 선언을 쏟아내자 현재 BOE 측은 회사의 존폐 위기까지 거론될 정도로 치명적인 타격을 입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지난 이십 일 시장조사업체 음디아 등 다수의 인매체에 따르면 당초 비오이가 애플로부터 하반기 출시될 아이폰 십사용 올레드 패널의 일부를 공급할 것으로 알려졌었지만 업에서인지 최근까지도 아이폰 십사용 올레드 패널 양산의 최종 승인을 받지 못해 상당한 곤혹을 치르고 있다는 소식을 긴급 보도했는데요. 심지어 최근 애플의 핵심 경영진들 사이에선 내년 상반기까지 비오이에게 아이폰 십사 육 점 일 인치 일반형 모델의 물량 삼천만 대를 배정할 것이라는 당초 계획을 전면 취소하고 아이폰 십사 올레드 패널에 비오이의 물량을 제로에 가깝게 배정할 것이라는 파격적인 선언을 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다수의 인매체들에선 현재 글로벌 경기 불확실성으로 인해 올해 아이폰 올레드 출하량 전망치 자체가 크게 줄어들어 있던 상황에서 경쟁사의 예상 물량이 대폭 급감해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가 엄청난 반사이익을 입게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현재 애플이 신제품 양산을 불과 두 달여 남짓 남기고 이런 초유의 결정을 한 이유에 대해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데 이미 업계 내부에선 얼마 전 비오이가 아이폰의 올레드 설계를 임의로 변경한 것이 애플에게 적발돼 향후 BOE 측이 생산하는 모든 물량을 전격 취소해버린 것이라는 충격적인 관측이 중론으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올해 초 비오이는 지난해 아이폰 십삼 용 올레드의 박막 트랜지스터 티에프티 회로 선폭을 임의로 넓게 변경했다가 얼마 전 애플에 발각된 것으로 확인되었는데요. 실제로 디스플레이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BOE 측은 애플과의 극적인 협상을 통해 아이폰 십삼 일부 모델에 대한 올레드 생산 권한을 따내긴 했지만 이후 수개월간 기술력 부족을 호소하며 올레드 수율 향상에 대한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수율 향상의 난항을 겪던 BOE 측이 떠올리게 된 것은 패널 박막 트랜지스터 티에프티 회로 선폭을 조금 넓게 만드는 형태로서 설계를 임의로 조작해버리는 것이었는데요. 쉽게 말해 BOE 측은 부족한 기술력을 설계도 조작이라는 뻔뻔한 꼼수로서 빠져나가 보려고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최고의 기업 중 하나인 애플이 이를 못을 리 없었고 결국 이것이 최근 애플의 테스트팀에게 적발돼 BOE 측은 아이폰 십삼 올레드 생산 정지를 당하게 됐다는 것이죠. 이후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은 BOE 측은 C레벨급 고위 경영진들과 사업부장 등이 애플의 미국 본사를 다급히 방문해 다시금 애플의 설계도대로 회로 선폭 변경을 개선하겠다는 입장을 밝히며 아이폰 십사용 올레드 승인을 간절하게 요청했지만 이미 비오이의 저열한 꼼수에 질려버린 애플은 이 같은 요구들은 모두 거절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애플의 분노는 올 들어 이달까지 무려 넉 달간 비오이의 생산 물량은 급격하게 감소하기 시작하더니 이월부터는 거의 제로에 가까운 공급량을 나타내는 것으로 증명되고 있는데요. 더욱 심각한 문제는 그렇지 않아도 최근 글로벌 공급망 마비 사태로 인해 올레드 디스플레이 구동에 필요한 칩 디디아이 공급이 원활하지 않던 상황에서 비오이의 역대급 조작 사건이 터지게 되자 당초 경쟁사인 삼성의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 공급망 다변화를 노려왔던 애플의 입장이 너무나도 난처한 상황에 내몰리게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당초 비오이가 생산할 것으로 예상됐던 아이폰 십사 올레드 물량 삼천만 대를 당장 이르면 다음 달, 늦어도 칠월에는 양산에 돌입해야 하는 매우 촉박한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애플은 삼성과 엘지 디스플레이에 아쉬운 소리를 해야 하는 상황이 되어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최근 애플 내부에서조차 삼천만 대 중 삼성과 엘지 디스플레이에 각각 이천만 대, 천만 대씩을 추가 배정할 예정이라고 공공연하게 밝히기 시작했는데요. 이 때문에 업계에선 비오이의 아이폰 십사 올레드 물량이 제로에 수렴할 것이란 관측이 우세해지는 것도 이와 무관치 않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불과 올해 초까지만 해도 드디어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한국산 올레드까지 뛰어넘었다. 자화자찬을 쏟아내던 비오이는 결국 아이폰 십사 올레드 물량을 하나도 배정받지 못할 가능성이 대폭 커지게 되면서 비오이의 올해 아이폰 올레드 생산량은 이천만 대를 넘기기 힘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아이폰 십삼 모델은 올레드 재고까지 남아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어 향후 애플이 비오이에게 발주를 할 가능성 자체가 극히 적어지게 된 것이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벌한 미중 무역전쟁 속에서도 극도의 친중 행보를 보여왔던 애플이 중국 당국과의 비즈니스 관계를 고려해 삼천만 대까지는 아니어도 협력이라는 관점 하에 오백만에서 천만 대 내외 아이폰 십사용 올레드 물량을 비오이에 최종 배정할 것이란 추정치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러나 이 경우에도 최대 천만 대 중 상당수가 내년 상반기 물량으로 잡히기 때문에 올해 비오이의 아이폰 올레드 생산량은 이천만 대 초반이 한계일 것이라고 관측되고 있습니다. 결정적으로 이는 글로벌 올레드 패권 경쟁에서 비오이가 삼성과 엘지 디스플레이에 비해 무려 수십 배에 가까운 압도적인 점유율 부족을 겪고 있다는 부정적 인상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삼성과 엘지 디스플레이는 반사 이익뿐만 아니라 글로벌 올레드 패권 경쟁에서 애플이라는 까다로운 고객사의 신뢰도를 다시 한번 확인함으로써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는 것은 물론 중국 정부의 천문학적인 지원을 등에 업은 중국 최대 디스플레이 업체에 비해서도 압도적인 품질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전 세계에 증명한 것이죠. 특히 이번 사태로 인해 애플에게 당당히 여유로운 계약 조건을 내걸 수 있게 된 국내 디스플레이 업계는 BOE 측의 저가 공세에 따른 부담감도 상당수 덜어낼 수 있게 돼 수익성까지 극대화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애플은 글로벌 경기 불확실성으로 인해 전체 아이폰 올레드 생산 계획을 낮추고 있지만 의외로 상위 프로 라인업 모델만큼은 오히려 이천만 대 증산할 예정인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이는 향후 글로벌 인플레이션 압박이 더욱 거세져도 상대적으로 제품 가격에 덜 민감한 하이엔드급 기종의 소비자층에선 구매력이 떨어지지 않을 것이라 기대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애플은 계절 비수기인 이 분기에도 아이폰 십삼 프로 라인업 생산 계획을 천만 대 늘린 바 있었는데요. 이렇게 되면 프로 라인업 올레드 패널을 생산해내고 있는 국내 디스플레이 업계에 더 큰 수혜로 다가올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중국이란 나라는 정부나 기업을 가리지 않고 하나같이 자신의 분수에도 맞지 않는 일을 일단 저질러 놓고 뻔뻔한 변명과 속임수를 일삼으며 그 특유의 저열한 국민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삼성에 이어 이제는 애플마저도 중국 시장을 버리게 된다면 과연 중국 스스로 얼마나 대단한 성과를 낼 수 있을지가 궁금해지는 바입니다. 지금까지 이 시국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관객들의 댓글입니다. 한국 BOE 중국에 매각한 정치인 밝히고 반드시 책임지게 하고 정보 유출 책임자 조사가 필요가 요구된다. 삼성 패널을 사용하던 BOE 패널을 사용하던 간에 완성도에서 차후 문제를 생각한다면 굳이 애플이 단기적 이익을 위해서 비오이를 선택할 이유는 없다고 본다. 이제 중공산 모든 제품은 아무리 싸게 팔아도 손절해야 할 시기. 그런데 심쿵할인, 주부상식 이런 데서는 중공산 제품이 버젓이 팔리고 있으니 아직도 국민들이 정신 못 차렸네요. 미국이 자주 쓰는 수법입니다. 이전에도 애플은 일본 샤프의 스마트폰 엘시디를 대량 구입할 것처럼 이야기해서 공장을 확장하게 한 다음 물량을 전량 삼성, 엘지 쪽으로 몰아줘서 샤프가 대만에 매각되게 만들었습니다. 애플은 삼성과 치열한 경쟁 회사기 때문에 정말 어쩔 수 없는 것들만 사다 씀. 애플이 비오이에서 삼성으로 바꾼 것은 비오이에 실망을 많이 하긴 한 것 같습니다. 싼 것엔 다 이유가 있고 공급받는 제조사는 지금은 문제가 없을지라도 차후 하자가 발생할 시 그 회사에 대한 이미지는 물론 명예는 땅에 떨어지고 싼 값에 공급받은 것에 비해 그 대가는 상당하다고 봐야죠. 비즈니스란 서로 상호간 신뢰를 최우선이라 한다면 큰 자산을 잃는 셈입니다. 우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싼 게 비지떡이라고 했듯이 싼 값엔 그만큼 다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거 딴 데서 본 거 같은데. 최신 모델, 고가 모델은 한국산, 리퍼용, 저가랑 구형 모델을 중국산으로 대체한다 했었던 것 같은데. 올레드 중국 업체 시장 점유율이 십육 점 육 퍼센트면 엄청 많이 쫓아온 거네. 중국 스마트폰 업체들이 보급 라인에서 중국 BOE 올레드 많이 사주긴 많이 사주나 보다. 애플은 가장 미국적이지 않는 것 같다. 왜냐하면 경험을 해야 알아차리는 기업이기 때문이다. 경험하지 않고 아는 기업만이 살아남기 때문이다.